한국 기업의 주가가 급등하는 원인은 여러 가지가 있다. 삼성전자는 한국 주요 기업 중 하나로 주가가 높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다. 삼성전자의 주가는 스마트폰과 반도체 사업의 경쟁력으로 인해 상승했다. 현대차는 글로벌 시장에서의 경쟁력으로 주가가 상승하고 있다. 현대차의 전기차 사업에 대한 기대감이 주가 상승을 견인하고 있다. 한국전력은 친환경 에너지 사업으로 주가가 상승하고 있다. 한국전력의 신재생에너지 사업으로 수익이 증가하고 주가가 반영되고 있다. 포스코는 강철 제조 사업에서 세계적 경쟁력을 가지고 있어 주가가 상승했다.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반도체 시장에서 기술력을 바탕으로 주가가 상승하고 있다. 에스케이 하이닉스의 수익이 증가하면서 주가가 반영되고 있다. 엘지화학은 전기차 배터리 사업에 대한 투자로 주가가 상승하고 있다. 엘지화학은 전기차 시장 성장에 대한 기대로 주가가 상승하고 있다. 신세계는 온라인 쇼핑몰 사업으로 주가가 상승하고 있다. 신세계의 온라인 플랫폼이 성공하면서 주가가 상승하고 있다. 케이비금융은 금융기술 혁신으로 주가가 상승하고 있다. 케이비금융의 디지털 전환으로 주가가 상승하고 있다. 네이버는 콘텐츠와 플랫폼 사업으로 주가가 상승하고 있다. 네이버의 글로벌 사업 확장으로 주가가 상승하고 있다. 카카오는 모바일 서비스 사업으로 주가가 상승하고 있다. 카카오의 인기 모바일 앱으로 주가가 상승하고 있다. 포스코는 글로벌 강철 수요 증가로 주가가 상승하고 있다. 대림산업은 건설 및 부동산 사업으로 주가가 상승하고 있다. 대림산업의 부동산 프로젝트가 성공하면서 주가가 상승하고 있다. 삼성 에스디아이는 전기차 배터리 사업으로 주가가 상승하고 있다. 삼성 에스디아이의 확대되는 수요로 인해 주가가 상승하고 있다. 한화는 항공 및 방송 사업으로 주가가 상승하고 있다. 한화의 항공사 및 방송사업의 성공으로 주가가 상승하고 있다. 기아는 전기차 시장 진출로 주가가 상승하고 있다. 기아의 전기차 모델이 성공하면서 주가가 상승하고 있다. 한온시스템은 친환경 에너지 시장으로 주가가 상승하고 있다. 한온시스템의 태양광 발전 사업으로 주가가 상승하고 있다. 에스오일은 석유화학 제품으로 주가가 상승하고 있다. 에스오일의 석유화학 제품 수요가 증가하면서 주가가 상승하고 있다. 롯데케미칼은 화학제품 사업으로 주가가 상승하고 있다. 롯데케미칼의 화학제품의 성공으로 주가가 상승하고 있다. 삼성물산은 글로벌 유통사업으로 주가가 상승하고 있다. 삼성물산의 해외 매장 확대로 주가가 상승하고 있다. 현대모비스는 자동차 부품 사업으로 주가가 상승하고 있다. 현대모비스의 자동차 부품 기술력으로 주가가 상승하고 있다. 한진칼은 해운 및 항공사업으로 주가가 상승하고 있다. 한진칼의 해운 및 항공사업 성공으로 주가가 상승하고 있다. 엘지 디스플레이는 디스플레이 사업으로 주가가 상승하고 있다. 엘지 디스플레이의 디스플레이 기술력으로 주가가 상승하고 있다.
대한항공은 항공운송 사업으로 주가가 상승하고 있다. 대한항공의 운송 서비스로 주가가 상승하고 있다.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은 에너지 소재 사업으로 주가가 상승하고 있다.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의 에너지 소재 수요 증가로 주가가 상승하고 있다. 에스케이텔레콤은 통신 서비스 사업으로 주가가 상승하고 있다. 에스케이텔레콤의 통신기술 혁신으로 주가가 상승하고 있다.